안녕하세요. 와, 된다 된다 신빠 룸빠 로또 일 등 화이팅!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. <laughs> 자, 요번에 로또 번호 참 내가 바빠갖고 내가 또 다니느라고 또 아 여기저기도 산에 좀 갔다 오느라고 바빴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올해 갑진년에 잘 되는 기운을 받아서 잘 되게끔 해갖고 진짜 로또 일 등 한번 일 등 맞아봅시다. <laughs> 좋아요. 자, 열두 띠 번호 나갑니다. 용띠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이 번, 이십 번, 사십일 번. 토끼띠 육 번, 삼십육 번, 사십사 번. 범띠 사 번, 십오 번, 이십삼 번. 소띠 오 번, 십구 번, 이십이 번. 쥐띠 삼 번, 십육 번, 이십사 번. 돼지띠 팔 번, 이십이 번, 삼십구 번. 개띠 구 번, 이십칠 번, 삼십이 번. 닭띠 일 번, 십일 번, 사십일 번. 원숭이띠 십 번, 이십팔 번, 삼십삼 번. 양띠 십일 번, 삼십일 번, 삼십육 번. 말띠 십이 번, 삼십오 번, 사십이 번. 뱀띠 십삼 번, 삼십이 번, 사십사 번. 와, <laughs> 열두 띠 번호 다 불러드렸습니다. 번호 세 개씩 눈에 딱 봐갖고 그냥 쏙쏙 들어갖고 고르세요. 세 개. 세 개 찍고 세 개 자동하고 반자동하고 그런 식으로 착착 찍으시면 그래도 오천 원짜리는 맞습니다. <laughs> 좋아하는 띠 고르든가 아니면 자기 띠에 고르시든가 그렇게 하시면 참 좋은 번호를 맞아 또 알아요. 또 그래갖고 또 일 등 맞을지 이 등도 맞을지. <laughs> 야, 이도령의 원 번호 여덟 번호 나갑니다. 하, 된다 된다 신빠 룸빠 로또 일 등 화이팅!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. <laughs> 참, 요번에 내가 산에 가서 받아온 게 있는데 저번에는 잘못 저기를 해갖고 그냥 아이씨 받은 게 잘못 받아갖고 그냥 그게 숫자가 뭐 일사삼사 이렇게 했는데 그게 아닌 줄 알고 그랬더니 그냥 그게 그렇게 돼버렸어. 그냥 아따 죽어 그냥 아주 그냥 내가 속상해갖고 그냥. 자, 요번에는 자, 이들은 열두, 열 번호, 아, 여덟 번호, 여덟 번호 나가요.
자, 팔 번, 팔 번, 십일 번, 십육 번, 십구 번, 이십이 번, 삼십구 번, 사십일 번, 사십이 번, 여덟 개, 여덟 번인데, 근데 여기서 삼 번이 낄 수도 있어. 삼 번이, 삼 번 아니면 오 번, 삼, 오. 그거 항상 기억하셔요. 삼 번, 오 번 앞, 앞에 번호가 나올 수도 있으니까 그거 잘 기억하시고 그 여덟 번호 잘 찍으셔서 혹시 압니까? 또 여섯 개 나올지 다섯 개 나올지 네 개 나올지 세 개 나올지 모르니까. <laughs> 아, 많이 구독과 시청을 해주시고, 자, 갑진년 새해부터 열심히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사랑합니다. <laughs> 안녕히 계세요.